안녕하세요. 태린이아빠입니다. 제 채널은 태린이아빠 주식투자 서브 채널로서 해외 주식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주는 채널입니다. 주로 미국 주식 투자 이야기를 많이 할 것이고요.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해외 주식 투자를 저도 이제 뭐 본격적으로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 뭐 금투세든 뭐든 너무 피곤하게 이제 하다 보니까 해외 주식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이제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국내 기관 투자자들이 공부한 것들을 가, 가지고 그걸 바탕으로 이제 종목을 선정하는 거다. 이렇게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이제 disclaimer고요. 자, 이제 그 구글에 거래소 정보 시스, 정보 데이터 시스템이라고 하는 걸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떠요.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증권 상품 중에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자, 이티에프를 들어가서 전 종목 시세를 보죠. 여기에 전 종목 등락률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볼 거는 이제 해외 주식을 위주로 봐야겠죠. 그래서 개별 종목, 종합 정보가 있고 전 종목 기본 정보, 그러니까 다양한 정보들이 있어요. 그리고 전 종목 등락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증권 상품에서 이티에프 중에 이 세부 안내를 들어가서 이제 뭐 기본적인 내용들이 있다는 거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이티에프 상세 검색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해외 주식을 투자를 해야 되니까 이 국내 이티에프를 투자하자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국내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게 아니고 이 기초시장을 해외로 잡죠. 해외로 잡고 이제 저는 이제 주식형이 필요하니까 주식형을 조회를 해봅니다. 이때 이제 추적 배수는 일반, 레버리지 말고요. 그냥 일반만 이제 보면 되죠. 그래서 조회를 하게 되면은 이제 여기에 다양한 이제 어, 이티에프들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엑셀로 다운도 가능해요. 저는 이제 이거를 다운받아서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 이티에프가 이제 관련된 이티에프들인데, 이 이티에프들이 있고 이 이티에프에는 이티에프에 구성되어 있는 이 종목들이 있어요. 그걸 이제 피디에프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뭘부터 보고 싶냐면, 야, 이티에프 중에서 최근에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추세 추종 모멘텀이 잘 통하기 때문에 최근에 이티에프 중에서 평균 모멘텀이 최상위권이거나 그 다음에 가속화 모멘텀도 최상위권인 것들을 찾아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제 골라보니까 지금 현재 평균 모멘텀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 것들이 요렇게 이제 list up이 됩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또는 이제 시세를 제가 이제 이게 종목군이 이제 이백이십사 개예요. 이백이십사 개 중에서 한 번이라도 고가를 한번 찍어가지고 신고가가 났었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최근 오십 일 동안 신고가가 났었던 이티에프가 뭘까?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우리가 어떤 종목군들이 이 안에 있을까? 그러니까 여기 이 이러한 이티에프들이 강세라고 하는데 이 이티에프 안에서 이거 다 기관들이 골라놓은 종목군들이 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이 이티에프 안에. 그러면 어떻게 확인하느냐? 예를 들어 어, 헬스케어를 한번 보죠. 사오삼 육사공입니다. 사오삼 육사공. 그러면 이티에프에서 우리가 피디에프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 이티에프에서 이 피디에프를 활용하는 게 여기 피디에프라고 적혀 있어요. 그러면 우리 코드 좀 전에 이제 봤던 게 사오삼 육사공이었으니까 여기에 이제 자, 사오삼 육사공을 누르고 조회를 누릅니다. 그럼 여기 안에 해외의 어떤 종목군들을 바이오라고 해서 집어넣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바이오 중에서 이거를 또 다운받아 보면 이 이티에프가 코덱스 삼성자산운용에서 미국 에스앤피 오백 헬스케어 중에서 어떤 거를 비중을 많이 높여놨는지 이런 것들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결국 이제 미국의 바이오를 투자를 한다면 이 삼성자산운용이 골라놓은 종목군들을 공부를 하는 게 확률이 더 높겠죠. 엄한 거 공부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어떤 것들, 어떤 미국 주식을 처음부터 공부할지 모르겠다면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미국 시장의 이 주가 모멘텀이 통하는 시장이다 라고, 섹터별로 통하는 시장이다라고 하면은 미국에서 가장 강한 주요 섹터들을 찾고 이 주요 섹터 중에서 어떤 종목군들을 투자하면 좋을지를 이 이티에프 구성 종목을 통해서 피디에프를 열어서 찾아봐야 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자동화해서 이티에프 구성 종목을 이제 뭐 예를 들어 찾아서 그 안에서 내가 어떤 것들을 투자할지, 뭐 최근에 예를 들어 뭐 미국에서 우주항공방산이 이제 금리 인하 기대로 좋았다. 그렇다면은 여기에 들어가고 들어가 있는 미국 시장의 대표적인 종목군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떤 게 상대적으로 비중을 많이 줘놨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선적으로 어떤 걸 공부하느냐, 이런 컨셉을 가져갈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어떤 걸, 어떤 미국 주식을 공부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투자에 대해서 확률을 높이기 위해선 지금 미국 시장에서 가장 이제 뭐 주가 모멘텀이 강한 이티에프를 찾고 그 이티에프에 속, 속해 있는 종목을 피디에프를 열어서 찾는다. 그리고 그 피디에프를 열어서 종목군들을 하나씩 공부를 해나가면서 이제 빌드업을 해나가자. 그 빌드업을 하면서 미국 시장을 어, 점차 적응해 나가자. 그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심지어 이제 에이티에스에서도 이 피디에프를 열어보게 해줘요. 그러니까 굳이 정보 데이터 시스템까지 안 가도 에이치티에스에서 뭐 미래에셋이나 키움이나 다 그 이티에프의 그 피디에프라고 해가지고 종목군들이 뭐가 있는지를 다 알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찾으셔도 되고, 또는 이제 뭐 미래셋이나 그리고 키움이나 이 해외 주식에 대해서 설명이 또 잘 돼 있어요. 데이터나 어떤 최근 확정 실적이나 컨센서스까지 이제 제공도 해주고 있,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여기 종목명을 잘 활용을 해가지고 이제 그 안 에이치티에스에서 확인을 하는 방법이 있겠죠. 뭐 예를 들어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어, 내가 헬스케어를 투자를 하고 싶은데 이 중에서 valuation이 상대적으로 싼 게 뭘까? 그래서 어, 나는 지금 미국 헬스케어를 이렇게 많이 가져가고 싶진 않고 이 중에서 내가 봤을 때 가장 좋아 보이는 거 한두 개만 가져가고 싶어. 그러면 어떤 것들을 가져가는 게 좋을까? 이런 이제, 어, 방법도 어, 가질 수 있겠죠. 여기 보면은 일라이 릴리도 있고요. 뭐 홀로직이라고 이제 진단도 있고요. 그래서 뭐 어쨌든 내가 봤을 때 가장 좋아 보이는 것들을, 어, 해도 되고, 이 안에서 또 주가 모멘텀이 상대적으로 센 것들이 뭘까를 이제 찾아볼 수 있을 텐데, 그런 거는 이제 뭐 핀비즈를 활용을 하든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이제 모멘텀이 센 것들을 우선적으로 체크를 하고, 그 안에서 어떤 것들을 컨셉을 잡아서, 어, 유지를 할까, 내 포트폴리오에 유지를 할까. 그러면 종목을 먼저 공부하기 위해서는 기관 투자자들이 선정해 놓은 피디에프를 위주로만 봐도 충분하다. 괜히 또 미국 시장 투자한다고 개잡주 할 필요 없다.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